미니미니입니다. 오늘은 문구점 후기를 찍을 건데 먼저 단면도. 이거 칼은 그거 칠천 얼마, 아, 칠천 얼마래. 천, 천칠백오십 원인가? 얼마일 수 있어요. 열 개 입에 이렇게 생겼고요. 빨리빨리 찍어야겠어요, 제가. 그 다음에 이거 메모지 포스트잇 이거 오십 개 입에 천 원에 샀어요. 하늘색으로. 이거 니스, 이게 유광 바니쉬랑 핀, 음, 똑같은 건데 반짝반짝하게 빛나게 해주는 거고, 물풀 이거 쬐끄만 거 이만한 거는 원래 저 딴 데선 사백 원을 받는데 이게 이백 원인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완전 싸가지고 두 개 샀어요. 두 개. 그 다음에 이거 큰 거는 한 개에 사백 원인 거예요. 완전 싸가지고 또 두 개 샀고요. 그 다음에 알파 포스터 칼라 이거 샀는데요. 이거 제가 원래 샤미를 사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이걸 샀어요. 그래서 이건 좀 안 좋은 점이 좀 퍼내야 돼요. 아, 죄송합니다. 조금 이렇게 이거 있는데 이걸로 이걸 착 해가지고 해야 돼서, 근데 그런 거는 짜기가 좋잖아요. 그래서 그거 살려 했는데 이렇게 샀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을 좀 빨리빨리 해가지고 이렇게 문방구 후기가 끝났네요. 이렇게 소소한 문방구 후기였습니다. 그럼 전체샷 보여드리고 끝낼게요. 그럼 빠빠이.